봅시다. 자, 삼월 달에 백 박스를 따는 묘미는, 기술은 그건 말이에요. 벌이에요. 일단 벌인데 여기서 하나 더 가야 돼. 자, 온도입니다. 온도. 아, 물 온도 측면, 물 온도 측면. 자, 온도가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작물체의 수분이 더 빠집니다. 자, 그래 이월 달에 얼마나 온도 관리를 잘 해주느냐, 그 여하에 따라 이제 작물체의 수분이 달라지니까. 자, 이걸 또 다른 말로 음, 이월 달에 이제 물 관리도 이어지지. 이월 달에 물 온도 관리 여하에 따라 이제 아, 작황이 달라진 거지. 이 정도는 나중에 물질하면 돌아옵니다. 음, 그런 게 아니잖아. 어, 돌아. 자, 어, 이월달 한낮 온도 관리, 그리고 이제 이월달 야간 온도 관리. 자, 이 부분 여하에 따라 삼월이 좀 더 더 달라진다는 거지. 항상 얘기하지만 양지보다 음지가 순이 더 좋아요. 왜? 여기가 아, 온도가 더 낮고 이제 증발량이 다 덜 거니까. 우리 양지가 좀 그렇다 그러면 양지만 따로 한 번 더 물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더 더 다르게 관리해도 되는 겁니다. 그런 생각도 좀 해봐요. 자꾸 음지 양지를 같이 하겠다 생각하지 말고 뭐 시스템이 좀 다르게 해서 다르게 해도 되는 거니까. 자, 항상 같은 얘기요. 물을 한 번 더 주겠느냐, 이게 중요한 거니까. 양지만 애가 앞쪽으로 한 줄 더 줘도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 생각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죠? 다르잖아. 얘랑 얘랑 생기가 다르니까 뒤에 달린 게 다르잖아. 얘는 막 꼬물꼬물 많이 달리잖아. 꼬물꼬물꼬물꼬물. 근데 얘는 안 달리잖아. 왜? 뜨거우니까. 달려도 이거 빨리잖아. 왜? 뜨거우니까. 그죠? 작년보다 야간은 춥지만 안타깝게도 한낮은 더 뜨거워요. 그 생각도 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쪼옵니다. 이제 쪼으니까 물량을 막 증가시키겠지. 그죠? 응. 자, 잎의 변화가 느껴지죠? 안 느껴집니까? 잎의 변화가. 자, 잎이 이제 주춤합니다. 이거를 잡아내려면, 자, 환기 온도 관리, 이제 물 관리를 또 다르게 해야 될 겁니다. 자, 많이 많이 생각을 해 보세요. 어, 쟤를 잡으려면 물, 물을 높여야 되는데. 음. 이상입니다. 자, 봅시다. 음, 아시를 거의 다 땄을 거예요. 아시 따고. 자, 음지, 양지, 음지, 양지 차이가 많이 나죠. 자, 항상 생각해요. 왜 차이 날까? 어, 무엇이 다를까? 자, 묵은 잎은 이미 가는 거예요. 뭐 묵은 잎에 연연하지 마요. 자, 신초가 중요한 거고. 신초가, 자, 신초가 나오고 꽃이 피고 하면 달면 됩니다. 왜? 어차피 순은 우거지는 거예요. 항상 저는 층층이 달아 올리라고 표현을 하죠. 층층이. 어, 아시아까지 순으로 계속 왔으면 뭐 그대로 관리하면 되는데, 자, 순이 무너졌다. 그러면 이제 관리가 좀 달라져야 됩니다. 근데 음지와 양지가 다르다. 얘는 이미 대가리가 밀어내고 자, 꽃도 이미 들어오죠. 자, 항상 이제 순의 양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순의 양이 많은 농가는 가위질 할 때 순이 더 많이 무너져요. 왜? 뿌리는 정해져 있으니까. 자, 근데 이미 봐, 이미 얘는 나오잖아. 그리고 얘는 이미 이대로 일주일 뭐 시간 지면 해결되고. 자, 얘가 이제 이 꽃이 문제지, 꽃이. 자, 얘는 지금 대갈도 안 보이고, 자, 꽃도 안 보이기 때문에 좀 더 더 오래 걸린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얘는 따로 이제 옆면을 좀 더 해주든, 해준다든지 아니면 앞쪽으로 좀 물을 더 빼주자는 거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자, 아, 그거를 보면서 좀 다르게 관리할 줄 알아야 돼. 이미 이 터복순이 다 나오잖아. 그죠? 아, 그 느낌적인 느낌을 계속 계산을 해내세요. 이 참외농사는 꽃을 계속 만들어주면 돼. 순은 어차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그래 여기서 포인트는 꽃이에요. 꽃만 계속 만들어지면 뭐 순은 뭐 신초만 나와준다면 왔다 갔다 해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자, 참고해봐요. 이렇게 지나갑니다. <laughs> 어, 이렇게 지나가요. 자, 이상입니다. 자, 봅시다. 앞전에는 확실히 많이 처져 있었는데 제가 물을 좀 더 주라 했거든요. 아우, 야물어졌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정말 우리 과일들은 참 고마운 것 같아. 자, 어, 물을 맞춰내면 다시 야물어지니까. 자, 이게 정말 고마운 거지. 하, 줄기가 타고 들어가죠. 아시, 그 다음 어디 갔어? 이게, 이게 지금 수정해 놓은 것 같은데, 그죠? 하, 한 번 줄 때 물을 많이 주지 말고 물을 항상 한 번씩 더 주세요. 그게 더 나은 거예요. 아, 그리고 물 나올 때, 자, 이거 이제 물이 잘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그냥, 그냥, 그냥 꼽아놨네. 덮은 것도 아니고. 어. 잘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계속 확인을 하시고. 자, 다음 열매가 계속 달리려면 이건 아직 좀 모르네. 자, 아, 물이 맞아야 됩니다. 음, 물이 항상 내가 주고 하루 이틀 이, 삼 일 내에 물이 확 흡수가 되는 거니까 제발 한 번에 많이 주지 마세요. 음, 그런 부분만 하면 되고, 항상 잎 색깔 생각하시고, 아, 꽃이 자, 얼마나 이제 오래 피느냐 이것도 관찰하면서, 음, 저것도 다 물이 안 맞는 거예요. 자, 한낮의 온도랑 이제 물의 관계를 생각해요. 전잎은 이미 끝났고 중간잎이 색깔이 올라오니까, 자, 꽃은 계속 만들어질 겁니다. 근데 저 꽃이 이제 피냐 안 피냐 그걸 논해야 돼요.
이해가 되죠? 자, 농사에서 가장 큰 포인트는 아, 온도와 이제 물질이다. 그 이면에 이제, 어, 환기다. 이거를 좀 더 많이 기억을 해 주길 바래요. 자, 계산합시다. 자, 양분을 주는 이유는 잎 색깔, 굵기, 꽃의 크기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주는 거다. 그렇게 좀 더 더 쉽게 생각해도 되지 않겠나. 자, 이상입니다. 음, 올해는 확실히 저를 아는 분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 자, 그게 느껴집니다. 농가에 다니면. 자, 아, 사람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자, 사람을 많이 알면 좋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저는 솔직히 저랑 노는 거 정말 좋아요. <laughs> 저는 와이프한테 미안한데 <laughs> 나는 나 혼자 많이 놀아. 이제 집에 가도 애들하고 한 시간 정도 같이 머물다가 이제 밤 아홉 시면 아홉 시 열한 시까지 또 혼자 놀고, 아침에도 한 여섯 시 일찍 일어나가 또 한두 시간 혼자 놀고. <laughs> 저는 그런 거 정말 좋아요. 딱 이게 내 스타일이지. 그만큼 저는 사람과 많이 이제 관계를 갖는다, 이거에 대해서 좀 그렇게 뭐 썩 <laughs> 좋은 관심은 없어요. 자, 그리고 옛날에는 아, 사람 만나는 게 귀했는데 요즘은 안 그렇잖아요. 요즘은 아, 사람과의 관계가 좀 쉽게 이루어지고 쉽게 끝맺음하고, 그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아, 쉽게 쉽게 해서 쉽게 쉽게 끝낸다, 이걸 정말 싫어요. 한번 인연이 되면 저는 십 년, 이십 년 이어지는 스타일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제가 일 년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저는 삼백 명 그 정도라고 밖에 생각 안 해요. 그 이상 분들은 정말 죄송한데 안 돼. 왜? 이미 내 동선이 정해져 있으니까. 제 동선은 백에서 백오십 농가가 다예요. 그 나머지 분들은 뭐 제 사무실 오신다든지 아니면 통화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인연이 되는 거지, 제가 실질적으로 농가에 갈 수 있는 농가는 백오십 농가가 답니다. 그 이상은 아무리 많이 와도 제 혼자서는 할 수가 없어. 왜? 저의 하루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좀 쉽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거잖아. 삼십구 년을 모르고 살았잖아. 그러면 인연이 됐으면 서로 좋은 쪽으로 가야 되지. 왜 서로 기분 나쁜 쪽으로 얘기를 하냐 이거지. 이것도 저도 별로 안 좋아하고. 자, 아무쪼록 사람과 사람 관계는 좀 더 더, 아, 나의 생계, 너의 생계, 우리 아이들 미래 이런 쪽으로 관계가 형성돼야 되지. 어? 뭐 싼 거 없나? 어, 뭐 막 이런 느낌 있잖아. 아, 이건 별로 안 좋아해. 왜 그래? 어? 아, 항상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고, 자, 내일보다 십 년 뒤가 더 낫고, 그리고 이제 일을 안 해도 노년이, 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그런 이제 방향을 맞춰가는 거고, 자, 그 가정에 좋은 사람들 만나서 자, 같이 밥 한, 밥 한 끼 먹으면서 소주도 한잔하고 이런 느낌적인 느낌, 이게 더 낫다는 거지. 제발. 하, 삼십구 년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면 하, 서로 좀 많이 생각하면서 인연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이게 제 소신이에요. 굳이 억지로 그럴 마음은 없습니다. 자, 이상합시다. 사진을 안 찍었다. 사진 좀 찍고 이상합시다. 자, 음, 이상입니다.